대장암 수술 이후 가장 힘들다는 후기가 무엇인지 아세요? 많은 분들이 이렇게 말합니다. 설사가 너무 자주 나요. 밖에 나가기가 두렵습니다. 하지만 놀라운 건 식단을 조금만 바꾸면 증상이 눈에 띄게 줄어든다는 점입니다. 한 대장암 생존자가 수술 후 여섯 개월 동안 직접 경험한 식단 변화가 많은 사람들에게 공감과 도움을 주고 있습니다. 그가 가장 먼저 바꾼 건 자극 줄이기였습니다. 기름진 음식, 카페인, 우유나 생크림 같은 유제품을 과감하게 줄였습니다. 그 대신 속을 편하게 해주는 식품을 일상 식단의 중심에 놓았습니다. 가장 도움이 됐다고 말한 첫 번째는 부드러운 단백질입니다. 흰살 생선, 계란찜, 두부처럼 소화 부담이 적은 단백질은 배를 놀라울 정도로 편하게 해줍니다. 두 번째는 수분과 전해질이 풍부한 국물 요리. 맑은 미역국, 야채를 곱게 다진 채소죽, 과하게 짜지 않은 된장국이 장 운동을 부드럽게 도와줍니다. 세 번째는 식이섬유지만 부드러운 섬유질. 양배추찜, 잘 삶은 고구마, 바나나처럼 섬유질이 있지만 자극이 적은 식품은 설사 횟수를 확실히 줄여줍니다. 네 번째는 많은 생존자들이 공감한 포인트, 적게 자주 먹기. 한 번에 많이 먹으면 장에 부담이 가면서 설사가 쉽게 유발됩니다. 그래서 배부르지 않을 만큼만 먹기. 이 습관 하나로 증상이 절반 이상 줄어들었다고 말합니다. 마지막으로 중요한 건 내장에 맞는 음식을 직접 기록해보기. 어떤 음식은 괜찮고 어떤 음식은 예민하게 반응하는지 체크해두면 나만의 안전 식단이 완성됩니다. 대장암 생존자들이 공통으로 말합니다. 식단 조절은 제한이 아니라 내장을 보호하는 가장 큰 힘입니다. 조금만 조절해도 일상생활이 훨씬 자유로워지고 두려움 없이 움직일 수 있습니다. 화면을 두 번 터치하시면 저에게 힘이 됩니다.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려요. 감사합니다.